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 이론을 실무로 풀어보는 김종곤 TV의 김종곤입니다. 수업 시간에 이 GPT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것을 배타적으로 해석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직접 이 GPT를 배선을 하고 3권선 변압기를 감아서 전등이 들어오는 데까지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이 이 전압을 형성하기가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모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권선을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도저히 이 전압비를 맞추기가 힘들어서 그냥 포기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도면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여기 CLR이 보이죠? 한류 저항기입니다. 22,900 중에 한 쌍이 누전 지락전류가 생겼을 때 이 지락 발생 때 유효 전력을 발생시키는 것이 바로 CLR 한류 저항기죠. 오른편에 있는 게 영상변압기, 여기 TR이 그죠? 이 3권선 변압기가 이런 식으로 1차 22,900을 감고 이 오른편 윗부분이 바로 Y결선이고요. 밑에 부분이 이 오픈 델타라는 거, 이번 영상에서는 도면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점 많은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PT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도면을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태블릿에다가 이렇게 글을 쓰는데요. 이 태블릿이 글자가 사실 이쁘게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제가 글자가 삐뚤삐뚤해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이 GPT라는 그 자체가 사실은 수변전설비 수업에 있어서 제가 진행하는 이 수변전설비 그 파트 중에서 특히 이 GPT가 많은 우리 저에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고요. 또는 이해를 하시기 힘든 분도 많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배타적인 해석을 하다 보니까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냥 답을 외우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실물을 직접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시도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효한 전압을, 유효 전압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도면으로 대신하도록 할 거고요. 이 GPT는 특히 설명이 좀 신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을 빨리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시험에 대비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상, S상, T상입니다. 이 R상, S상, T상에는 선간전압 22,900V가 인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상, S상, T상이 되어 있죠. GPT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는 그라운드죠. 그라운드는 땅이란 뜻이죠. Ground Potential Transformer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그라운드 접지와 PT의 조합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다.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접지 Y결선부터 먼저 보도록 할까요? Y결선은 이렇게 되어 있죠. 코일이 3개가 이렇게 Y 결선을 하게 되면 R상, 그 다음에 S상, T상의 여기 중성선이죠. 중성선에 이렇게 접지를 잡아서 여기 한 상에 R상이든 S상이든 T상에 누전이 발생, 지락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여기 N선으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죠. 어떤 분들 말씀하시기에 이 R상, S상, T상이 지락이 생기게 되면 이 땅으로 전류가 흘러간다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지락이 발생된 것은 어디로 갑니까? 바로 중성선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변압기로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R상이든 S상이든 T상이든 지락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바로 요 부분, 이 부분을 통해 만약 T상이 지락전류가 발생이 되면 이렇게 지락전류가 흘러서 여기 접지를 통해서 중성선을 통해서 다시 이 변압기로 돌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델타 결선에 있어서는 한 상의 지락이 발생이 됐을 때 이 땅과 지락전류가 바로 맞닿지 않기 때문에 이 지락전류를 검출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이 GPT입니다. 이 GPT 델타 결선에 있어서 지락전류를 검출하는 것이죠. 자, GPT는 3권선 변압기입니다. 자, 설명을 천천히 잘 들어보십시오. 3권선이란 것은 첫 번째, 이런 철심의 첫 번째 1번 코일을 감았습니다. 1번 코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R상, S상, T상의 22,900의 각 상이 걸리는 것이죠. 이렇게 각 상이 걸리고 나머지 한 선, 나머지 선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항상 변압기를 할 때 이렇게 번호를 적으라 그랬죠. 그래서 1번과 3번과 5번이 RST 상이 되고요. 2번과 4번과 6번이 묶여가지고 뭐가 됩니까? N선이 되는 것이죠. 3상 4선식의 Y결선입니다. 잘 보시면 1차는 Y결선인 거 여러분 아시겠죠? 135를 RST상으로 보내고 2번과 4번과 6번을 묶어서 보냈죠. 바로 Y결선입니다. 이 GPT는 1차는 Y결선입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이 빨간색 1차 말고요. 두 번째 2차 권선을 보도록 할까요? 이 파란 선을 보시도록 합니다. 이 파란색의 코일을 보시도록 합니다. 2번입니다. 2번을 보시게 되면 파란색이죠. 역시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돼서 1, 3, 5가 그죠? R상, S상, T상이 가서 여기가 VS죠. 전압계용 절환 스위치를 거쳐서 전압계로 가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갔을 때 1번, 3번, 5번이 바로 가고요. VS로 바로 가고요. 2번과 4번과 6번이 묶어서 1차와 이렇게 N선이 묶여서 접지를 잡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은 Y, Y 결선입니다. 이 YY 결선은 많이 보셨죠? 특고압반의 PT를 바로 이렇게 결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PT죠. 1차와 2차, 그러니까 다시 한번 표시를 해드리게 되면 여기 1차와 2차 코일들의 조합이 뭡니까? 이 부분이 바로 PT입니다. 그러면 G는 무엇이냐? G는 3차 권선에 해당이 됩니다. 자, 3차 권선은 뭔지 한번 보시도록 합니다. 여기가 1차 권선, 여기가 2차 권선, 여기가 3차 권선입니다. 바로 이 부분, 이 보라색 부분이 바로 3차 권선이고요. 이 3차 권선에 제가 L1, L2, L3라는 전구 파일럿 램프를 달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처음부터 드리면요. 제3권선 변압기라는 것은 자, 22,900의 1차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이 2차 권선, 좀 이따 전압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3차 권선이 1번 변압기, 2번 변압기, 3번 변압기, 이 세 개의 변압기를 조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의 변압기에는 권선은 몇 개? 세 개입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서 3권선 변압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GPT는 3권선 변압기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1차와 2차, 1차 코일과 2차 코일은 Y, Y, 무슨 결선? PT 결선. 우리가 많이 봤죠? PT 결선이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1차와 요 3차 권선이 오픈 델타입니다. 3차를 잘 보십시오. 1번, 2번, 그 다음에 3번, 4번, 그리고 5번, 6번. 2번과 그저 3번을 묶고, 그 다음에 4번과 5번을 묶고, 위쪽 1번과 2번이 어디로 갔습니까? CLR. 그죠? 이리 갔죠? 어디로 갔습니까? 한류저항기로 갔죠? 이렇게 요렇게 코일을 감는 것을 오픈 델타라고 합니다. 개방 델타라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들과 이제 3권선 변압기에 대해서 구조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으니까요. 그 다음에는 이 3권선 변압기가 결선을 해서 어떤 곳과 연결을 되는지 여러분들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죠. 1차들은 R상, S상, T상과 연결되죠. 역시 RST상 1차는 3상에 22,900V입니다. 선간전압이죠. 이 선간전압이 인가가 되면 Y결선이라고 그랬죠. Y결선이니까 2번과 4번과 6번이 묶였으니까 Y결선은 선간전압과 상전압은 루트 3배죠. 자, 여기 지금 1차 코일에 걸리는 요 부분이 바로 상전압이죠. 상전압이, 선간전압이 22,900V니까요. 지금 이곳에 걸리는 것은 바로 여기 이 부분이죠. 루트 3분의 22,900이 어디에 걸립니까? 바로 이곳에 걸리고요. 이곳에 걸리고요. 이곳에 걸리는 것이죠. 그래서 1차의 상전압, Y결선의 상전압은 바로 이 부분 루트 3분의 22,900V가 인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여기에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 2차를 이 부분이 1차, 이 부분이 2차죠. 2차는 어떤 겁니까? 요것이 바로 2차죠. 2차 Y결선입니다. 2차의 Y결선 또한 원래 코일을 감기를 여기가 22,900의 선간전압이 인가되면요. 이 부분이죠. 요 2차의 Y결선의 110V가 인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선간전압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상전압은 110을 루트 3으로 나눠야 바로 이 부분이 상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1차 부분, 1차의 상전압, 이 부분이 2차의 상전압. 왜? Y결선, Y결선이기 때문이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3차 권선, 여기 3차 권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3차 권선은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왜? 오픈 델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델타가 아니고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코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죠. 이렇게. 자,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오픈 델타라는 거. 이 부분이 키 포인트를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오픈 델타는 이 오픈 델타의 이 하나의 정격을 여러분들 구하셔야 되죠. 이 하나의 정격은, 자, 보십시오. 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가 되느냐면요. 오픈 델타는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오픈 델타는 이쪽에 계산하겠습니다. 110을, 그죠? 여기 110에 인가됐으니까 110을 루트 3으로 나누어야 하나의 여기에, 그죠? 상전압이 되는데, 여기 3차 권선의 상전압이 되는데 이것이 몇 개입니까? 3개가 되는 것이죠. 왜? 오픈 델타니까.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요, 190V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 190V가 인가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것은 전체적인 것이고요. 그래서 한 상의 정격은 이것을 세 개로 나눠줘야 되겠죠. 왜? 오픈 델타니까. 그래서 190을 3으로 나눠주게 되면 63. 몇 볼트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는 63. 몇 볼트, 63볼트 약, 그죠? 63볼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63볼트가 걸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L1, L2, L3는 불이 희미하게 들어옵니다. 희미하게 들어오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희미하게 들어오는데 지금 이것은 쭉 따라가 보면, 그죠? 여기 3차 권선 3-1차, 3-1, 3-2, 3-3차 권, 3-3 권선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온 거 있죠. 그죠? 이 오픈 델타가 온 것은 어디에 연결됩니까? 이 한류 저항기를 거쳐서 V0로 오는 것이죠. 이 V0는 평소에는 정상적일 때는 전압이 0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해서 0이 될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를 1번이라 할까요? R상이라 할까요? 그냥 R상, S상, 지금 이 부분 얘기합니다. 요 3차 권선, 여기를 T라고 했을 때요. 얘들의 각각의 전압의 방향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120도씩 평형 3상이 되다 보니까 여기를 3차 권선에, 그죠? 3차 권선에 R상, S상, T상이라고 했을 때 정상적일 때는 여기에 위상이 120도씩이죠. 120도씩이기 때문에 이 전체의 벡터의 합은 제로가 되는 것이죠. 벡터의 합은 제로가 되기 때문에 여기 V0에는 0V가 뜨는 것이죠. 물론 여기 YY 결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루트 3분의 110이 뜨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여기 전압계용 전환 스위치를 동작을 시켜서 이 각상의 전압을 체크하는 것이죠. VS는 뭡니까? VS 전압계용 전환 개폐기는 하나의 전압계로 세 선의 전압을 측정하는 것이 바로 VS죠. 자, 다시 V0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 오픈 델타의 V0 영상 전압계는 0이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요 한 상이, 요 R상이 만일 지락이 발생이 됐다고 봅니다. 요 부분이 땅으로 지락이 발생이 되게 되면요. 지금 여기에 요 L1, L2, L3의 각각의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3분의 190, 63V가 들어와서 불이 희미하게 들어오고 있다가 이 R상이 지락됐기 때문에 R상이 지락되면요. 여기 L1은 제로 전위가 돼가지고 바로 소등이 되는 것이죠. 등이 꺼지면서 나머지 건전상의 전위 상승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기 L2와 L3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건전상의 대지 전압의 상승이 일어나면, 그죠? 지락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보통의 영상전압은 평상시는 제로가 되지만 여기 R상의 지락이 발생되게 되면 건전상의 전위가 상승이 돼서 L2와 L3가 루트 3배만큼 뭡니까? 전위 상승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나 했습니까? 여기가 63인데 여기가 R상이 지락전류가 발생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제로가 돼서 소등이 되고요. 나머지 63V, 여기 63V는 건전상의 전위 상승이 돼서 곱하기 루트 3배, 곱하기 루트 3배가 돼서 110V가 되면서 두 개 L1, L2는 이 전등이 밝아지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GPT의 정격들이죠. 이 GPT의 정격은 1차 이 부분이죠. 1차는 루트 3분의 22,900, 그 다음에 2차 코일은 루트 3분의 110이죠. 여기가 2차 코일이고요. 2차 권선이죠. 1차 권선, 2차 권선, 그 다음에 3차 권선은 오픈 델타이기 때문에 3분의 190V가 됩니다. 그 과년도 출제 문제를 가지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GPT를 이용해서 주회로의 전압 등을 나타내는 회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회로의 활용 목적에 맞도록, 이 활용 목적이라는 것은 GPT의 3차 권선에 지락 계전기를 설치해서 벡터도와 같이 건전산의 개방단에 전압이 나타나지 않지만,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여기 V0에 190V를 가지고 여기 선택 지락 계전기죠. 이 선택 지락 계전기나 OVGR을 달아서 이 ACB를 트립시킴으로써 여기 22,900의 한 쌍의 지락이 발생이 됐을 때 이 차단기를, 이 ACB를 뭡니까? 트립시키는 것이죠. 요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이 GPT의 기능이죠. 이 GPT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면을 완성해라 해가지고 요 부분에 도면이 있습니다. 요 부분의 도면은 우리의 교재를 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3권선 말고요. 실제로 과년도 출제 문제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비교를 하실 때 1차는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1번, 3번, 5번과 2번, 4번, 6번을 묶은 Y결선이요. 2차 권선은 마찬가지 Y결선이죠. PT니까요. 1, 2차 권선은 결론적으로 YY 결선, 특고압반의 YY 결선 PT니까 요 부분이 Y결선이고요. 그 다음에 2차 권선이 Y결선이죠. Y결선을 하시면 되죠. 1번, 3번, 5번을 인출시키고요. 2, 4, 6을 묶어서 여기 접지, 여기 접지. 그 다음에 당연히 2차 권선의 하나의 변압기 2차 권선의 코일이 여기 이렇게 접지를 잡아줘야 되는, 공통을 잡아줘야 되죠. 이 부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접지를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common을 잘 잡아주고요. 요 접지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코일을 그리시오 그러면 1차 권선 그리시고요. 2차 권선 Y결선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3차 권선 오픈 델타를 그리셔야 되겠죠. 오픈 델타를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코일을 그려주시면 그것이 바로 과년도의 1번 문제였죠. 다음에 정격, GPT의 정격 1차 전압, 2차 전압, 3차 전압을 쓰시오라고 돼 있죠. 1차 전압은 당연히 선간전압이 22,900이니까요. 상전압인 루트 3분의 22,900이 뭡니까? 1차 전압. 그리고 요 부분 당연히 선간전압 110에 루트 3분의 110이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Y결선의, 그죠? 2차 전압이 전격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3차 전압은 오픈 델타니까 아까 계산 우리 했었죠. 3차는 루트, 3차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3차 권선은 오픈 델타이기 때문에 루트 3분의 110에 요거를 3개를 곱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190V가 나옵니다. 이 190V의 한 상의 전격은 3을 나눠줘야 되는 것이죠. 3을 나눠줘야 되죠. 그래서 63V. 이것이 바로 3분의 190이 63점 얼마가 나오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2차, 여기가 3차 전압이 되겠죠. 요것이 바로 2번 문제였습니다. 마지막 3번 문제는 뭐라고 그랬냐면요. GPT 3차 권선 각상에 이렇게 L1, L2, 3차 권선에 L1, L2, L3를 접속했을 때 R상, S상, T상 중에 어느 한 상이 지락이 이렇게 발생했어요. 지락이 발생해서 IG가 발생이 됐을 때 이 점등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라는 게 이 문제였죠. 자, 잘 보십시오. 원래 정상 상태에서는 여기 2상, 2상, 2상 요거를 그냥 편하게 우리가 R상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S상이라고 하고 여기를 T상이라고 하면 이것을 오픈 델타를 이렇게 그리기도 하죠. 시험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시기도 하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에 CLR이다 이렇게 그리기도 하죠. 그럼 여기가 R상, 여기가 S상, 여기가 T상이면 평소에는 V0는 이상이 없을 때, 정상적일 때는 여기가 0V였다가 0V가 됐다가 여기 만일 R상이 이렇게 지락전류가 생기게 되면요. 지락전류가 생기게 되면 자, 요 부분에 당연히 전압이 죽겠죠. 요 부분이 죽고 요 부분의 루트 3배만큼 건전상에 전위가 상승하도록 되어 있죠. 몇 배? 루트 3배. 여기도 몇 배? 루트 3배. 그래서 원래 몇 볼트라 했습니까? 63볼트라고 그랬죠. 아까 제가 여기 63볼트라고, 여기가 63볼트죠. 63볼트로 희미하게 있다가 여기 L1은 여기가 지락됐기 때문에 여기는 전압이 죽으면서 L1은 소등되고요. 소등되고 L2, L3가 63볼트였다가 건전상의 루트 3배만큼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110V가 돼서 점등이 어떻게 됩니까? 밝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L1은 소등되고 L2와 L3는 110V가 되어 밝아지게 되는 것이죠. 자, 요게 바로 과년도 문제의 키포인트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GPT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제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서로 논의하면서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시험에 좋은 성과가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